안녕하세요. 삼월 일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탄현동 일산 두산위브 더제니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칠육억보다 이십일 점 칠칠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십사 층 이, 이십이 년 이월 십육일 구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탄현동 일산 두산위브 더제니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칠육억보다 이십일 점 칠칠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십사 층 이, 이십이 년 이월 십육일 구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일산동 후곡 삼 단지 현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이오억보다 십팔 점 영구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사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사 층 이, 이십이 년 이월 십팔일 구 점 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가좌동 가좌 삼 단지 청원벽산블루밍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구오억보다 십육 점 영칠 퍼센트 저렴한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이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십 층 이, 이십일 년 구월 이십사일 오 점 이칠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덕이동 하이파크시티 일산 하이파크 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억보다 십오 점 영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육십팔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오 층 이, 이십 년 팔월 십팔일 오 점 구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탄현동 큰마을 대림, 현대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칠억보다 십사 점 구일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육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칠 층 이, 이십이 년 일월 십삼일 사 점 오팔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탄현동 큰마을 대림, 현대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칠억보다 십사 점 구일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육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칠 층 이, 이십이 년 일월 십삼일 사 점 오팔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덕이동 하이파크시티 일산 하이파크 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오억보다 십사 점 이구 퍼센트 저렴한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오십이 점 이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팔 층 이, 이십일 년 오월 이십팔 일 육 점 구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탄현동 큰마을 대림, 현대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구육억보다 십삼 점 팔사 퍼센트 저렴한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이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십사 층 이, 이십이 년 일월 칠일 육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대화동 성저 구 단지 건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구육억보다 십삼 점 사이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실거래가 정보는 추가 확인이 필요합니다. 다음으로 대화동 킨텍스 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영육억보다 십삼 점 이이 퍼센트 저렴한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육 층 이, 이십일 년 시월 이십일 사 점 팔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대화동 킨텍스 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영육억보다 십삼 점 이이 퍼센트 저렴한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육 층 이, 이십일 년 시월 이십일 사 점 팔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대화동 대화 삼 단지 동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칠오억보다 십삼 점 영사 퍼센트 저렴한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삼 층 이, 이십이 년 이월 칠일 사 점 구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대화동 대화 이 단지 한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육팔억보다 십이 점 칠칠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 점 팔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칠 층 이, 이십일 년 십일월 일일 오 점 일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주엽동 강선 십오 단지 보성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육삼억보다 십이 점 육사 퍼센트 저렴한 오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십칠 층 이, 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사일 육 점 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일산동 후곡 십 단지 동아서 한인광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오이억보다 십이 점 오팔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오 점 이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칠 층 이, 이십일 년 시월 이십칠일 구 점 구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탄현동 탄현 칠 단지 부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 점 오억보다 십이 점 영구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일 층 이, 이십이 년 이월 십육일 이 점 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일산동 에이스 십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일팔억보다 십일 점 구오 퍼센트 저렴한 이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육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칠 층 이, 이십일 년 십일월 십구일 삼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일산동 일산쌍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구칠억보다 십일 점 팔칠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이십일 층 이, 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칠일 사 점 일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대화동 성저 십 단지 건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팔칠억보다 십일 점 칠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실거래가 정보는 추가 확인이 필요합니다. 다음으로 대화동 대화 이 단지 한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육팔억보다 십일 점 사칠 퍼센트 저렴한 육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 점 팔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칠 층 이, 이십일 년 십일월 일일 오 점 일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가좌동 가좌 이 단지 대우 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오일억보다 십일 점 사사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이십 층 이, 이십이 년 이월 십일일 사 점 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일산동 에이스 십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영사억보다 십일 점 삼팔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십삼 층 이, 이십이 년 이월 십팔일 이 점 칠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주엽동 문촌 십팔 단지 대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사억보다 십일 점 이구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실거래가 정보는 추가 확인이 필요합니다. 다음으로 주엽동 문촌 십팔 단지 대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사억보다 십일 점 이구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실거래가 정보는 추가 확인이 필요합니다. 다음으로 주엽동 문촌 십 단지 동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사억보다 십일 점 이사 퍼센트 저렴한 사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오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십일 층 이, 이십이 년 일월 이십이일 오 점 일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가좌동 가좌 오 단지 벽산블루밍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육사억보다 십일 점 일사 퍼센트 저렴한 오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육십팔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십이 층 이, 이십 년 십이월 십칠일 삼 점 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일산동 일산 월드메르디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육억보다 십일 점 일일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팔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칠 층 이, 이십일 년 구월 이십팔일 삼 점 삼삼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일산동 일산동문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구삼억보다 십일 점 영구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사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사 층 이, 이십이 년 일월 십사일 삼 점 칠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탄현동 일산 두산 이브더제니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팔칠억보다 십일 점 영칠 퍼센트 저렴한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사십구 층 이, 이십이 년 이월 사일 육 점 팔억에 거래됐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